자, 111에서 120번 설명할게. distinguish가 구별하다, 차별하다 이건데, distinguishes human, 인간을 갖다가 구별한다. distinguish 짝꿍이 from이야. 이것도 단어장에 넣어서 인간을 구별한다, 동물들과. what이 있으니까 인간을 동물과 구별하는 것은 얘가 주어지. is that 요거 역할 기억나지? 역할은 이거. 그러니까 왼쪽을 주어라고 하고 오른쪽을 그냥 B라고 했을 때 A는 B다. A는 주어가 동사라는 것이다. 해서 어떻게? S가 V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간을 동물과 구별하는 것은 전자가 former가 뭐야? 인간이지. 또 latter는 후자고 전자가 make tools 도구들을 만든다는 것이다. 콤마 콤마 빼게. 아, 그리고 이 도구들이 점진적으로 변한다는 것이다. 뭐로? 기계로. 알겠니? 자, as가 주어 접속사로 쓰여서 뒤에 주어 동사 나올 때 해석 아까 했지? 주어가 동사 하면서 이게 적절하네. 그러니까 문명이 진보하면서 전진하면서 발전하면서 이 도구들이 점진적으로 변한대. 뭐로? 그 기계들로. 다음에 112번 같은 경우는 요 콤마 안에 있는 거 분사구문인데 일단 이거 빼고 할게. 건축이 뭐에? 새로운 housing area. House가 집이잖아. Housing이 그냥 주택이나 주택 공급 뭐 그 정도 의미인데 단어장에 넣고 새로운 주택 공급 지역의 건축이 will begin 언제 시작될지는 의문사절이지. 언제 주어가 동사할지는 얘가 주어고 depends 달려있다. 뭐에? 언제 그 회사가 도달하는지에 달려있다. 뭐에 도달해? 합의에 도달하는지. 지역사회 주민들과 지역 주민들과. 되니? 자, 잠깐만. 그 주어가 될 수 있는 거 싹 다 얘기했는데 그 해석 공식 아까 보여준 거 거기서 여기 있지? 이거 싹 다 필기하든가 필기해. 여기 나온 거지. 의문사절. 언제 주어가 동사하는지 의문사절은 밑에 따로 정리하고 있어. 그거 참고하면 돼. 밑에 니네 가진 것도 의문사절이라고 해서 따로 적은 게 있으니까 어디 갔냐? 의문사절 여기 있다. When 주어 동사 언제 주어가 동사는지, 주어가 동사는 때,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하는 다 정의되지. 그러니까 언제 주어가 동사는지는 depends 달려있다. 뭐에? 언제 이거 하는지. 되지? 자, with all things prepared 모든 것들이 준비되었을 때 또 해석법 세 가지. with A, B인데 이거 분사구문 뒤져봐. PP냐 ING냐 문제 고3까지 나와. preparing이냐 prepared냐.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준비하는 거냐 준비된 거냐 이건데 해석법, 해석 공식 잠깐. 자, 분사구문 여기에 나와. with A, B. PP냐 ING 내가 밑줄 쳐놨고 해석법 세 가지 써놨지. A가 B 하면서 B인 상태로 A가 B 하기 때문에 B 되기 때문에 A가 B 하다면 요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준비된 상태로 준비됐기 때문에, 그렇지. 준비된다면 이 셋 중에 하나 골라서 하면 돼. 모든 것들이 준비된다면 뭐 이거 할 때 언제 이거 할지는 달려있다. 넘어가게. 자, 113부터는 아마 한 지문인 것 같은데 IQ 테스트가 score 채점되어질 때 be PP 수동태지. 어떻게 예습 잘하고 들어라. 이거 바로 그냥 듣지 말고 어떻게 그 테스트 응시자들이, 테스트를 치는 사람들이 그 테스트 응시자들의 점수가 의주동이야. 얘도 이제 의문사절이지. 주어로 쓰인 거. 어떻게 또는 그 주어가 동사는 방법. 시험 응시자들의 점수가 비교되는 방식은 뭐와 비교되냐? 표준 deviation, 편차. deviation이 원래 일탈이거든. 벗어난. 그러니까 표준에서 벗어난 거니까 편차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표준 편차에 비교되는 방식 또는 평균 점수들에 비교되는 방식은 is main focus, 주요한 초점이다. 그러니까 IQ 테스트를 봤는데 이 점수가 내가 높냐 낮냐가 뭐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비교되는 그 방식은 어떻게 비교되는지는 표준 편차와 또는 평균적인 점수와 모든 테스트 응시자들의 점수와 어떻게 비교되는지가 주요한 초점이다. IQ 점수가 니네 모를 거야. 이거 알려주면 안 될 걸 아마. IQ 점수 안 알려주는데 니네가 만약에 130이 나왔어. 이게 높은 거야? 그게 없잖아. 그지? 비교 대상이 필요하잖아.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테스트 응시자들의 점수가 비교되는지 요게 주요한 초점이다. 자, 114. 예를 들어서 아이가 시험을 응시할 때 그나 그녀의 결과들은 비교된다. 뭐와 비교되니? 당연히 결과들과 다른 시험 본 애들이겠지. 시험의 결과들과 어떤 시험이냐? taken 된. 그러니까 PP가 나오면 딱 두 가지야. 분사구문 아니면 그냥 앞에 있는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어떤 시험? 응시된 시험. 뭐에 의해서? 다른 아이들에 의해서. 같은 나이에. 반면에 어른들의 테스트 결과들은 비교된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같은 나이의 아이들과 비교되는데 어른들은 with the same results, with the results 결과와 비교되는데 모든 다른 어른들과 같은 나이의 어른들뿐만 아니라. 이러니? 그러니까 애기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10살짜리면 다른 10살짜리랑 비교한다는 얘기야. 근데 어른들은 18세 이상이면 60세, 50세, 40세, 30세 뭐 다 그냥 어른들을 다 퉁쳐서 한다는 얘기야. 좀 덜 부정확하겠지? 그지? 그 다음 지난번에도 나온 건데 또 나와서 그러니까 변칙적인 거 이 책에서 많이 나오니까 잘 봐도 not only but also B인데 어떻게 변형돼서 B not only A. only 대신에 당연히 뭐가 돼야 돼? just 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뭐 고1 때 고2 때가 알 거진 그거잖아. Not only but also B, only가 just, merely 이걸로 바뀌어야 되고 also 생략되는 거. 그지? 이것만 알고 B as well as A 이것만 알았는데 변칙적인 거 이게 나온 거야. 요거와 비교된다. 이것뿐만 아니라. 그렇지? A뿐만 아니라 B도 변칙적인 거 나와서. 다음 It used to be said 그것이 이야기 되곤 했다. Used to도 조동사 넣었는데 과거의 상태나 습관. 그것은 이야기 되곤 했다. 뭐가? 앞에 it이 가주어고 that이 진주어지. 누군가의 IQ가 one이 불특정 다수 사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사람은 정직해야 된다. One has to be honest 하는 거야. One이 한 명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불특정 다수 사람 우리 얘기하는 거야. 사람의 IQ가 고정돼 있다. That 라는 것이 이야기되곤 했다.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야. 이거 뉘앙스 자체가 나 어렸을 때, 나 영어 잘했었는데 지금 못하니까 이 얘기하는 거야. 잘하면 과거에도 잘했고 지금도 잘하면 영어를 잘해왔어. 이렇게 얘기하겠지. 누군가의 IQ가 고정돼 있다는 것이 이야기되곤 했다. 평생 동안 5살 나이부터. 지금은 그렇지만 발견들은 이게 뭐하는 이거? 지금은 IQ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달라질 수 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거 얘기하는 거지. 그지? 발견들을 neuro가 나오는 건 다 이제 신경이라는 어근이다. 신경. 신경과학의 발견들은 보여준다. 뭐를? that 이하를. 즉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좀 외워라 이제. 인간의 두뇌가 이제 work, 일이다. 작업이다. in progress, 진행 중인, 진보 중인 작업이다. that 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렇지? 인간의 두뇌가 work이다. work. 어떤 일? in progress. 진행 중인, 즉 뭐 전진 중인 일이다. that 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리고 we can continue. 우리는 계속해서 증가시킬 수 있다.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we가 요거랑 병렬 구조일 수도 있고 discoveries랑 그러니까 발견은 보여준다. 이거일 수도 있고 그리고 보여준다. 뭐를? 주어가 동사라는 걸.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거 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얘기할게. 그러니까 we가 discoveries랑 병렬 구조면 요거 전체가 그냥 요 자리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발견들은 보여준다. 이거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는 이거 할 수 있다. 여기서 끝나. 근데 we가 the human brain이랑 병렬 구조면 보여준다. 뭐를?
1번을 그리고 2번을 보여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improve 할 수 있다. That 라는 것을 보여준다. That 해서 계속 물고 들어가는 거야. 물려 나가는 거야. 계속 개선할 수 있다. 우리 IQ를 심지어 old age, 뭐라 그래 이거 노년기, 노년기 안으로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내 나이 들어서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들도 공부하실 수 있다. 우리 할아버지도 공부하실 수 있다. 내 수업 들으시라 그래. 자, 117번. 요 문장이 오늘 거 중에 가장 어려워. 50개 중에 아마 가장 어려운 것 같은데 뭐 복합적으로 지금 구문이 부정어가 나와서 도치된 게 쓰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익숙한 거는 neither A nor B 이건데 이거는 not A nor B, neither 대신에 not이 쓰여도 되거든. 요 구문이 쓰였어. 그리고 분사 구문까지 나와서 그러니까 ing로 문장 시작되는 게 세 가지가 있잖아. 첫 번째가 분사구문, 두 번째가 얘가 동명사. 얘가 동명사 주어면 콤마 콤마 있잖아. 이거 빼면 이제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얘가 인간이 되는 것은 동사가 나와야 돼. 근데 그게 안 나와. 그지? 인간이 되는 것은 뭐 재미있다, 뭐 어렵다, 오래 걸린다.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분사구문 아니면 앞이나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분사야. 근데 앞이나 뒤에 바로 명사가 안 나와. 그래서 분사구문이야. 자, 분사구문이 앞에 나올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 기억나? 분사구문의 기본 형태 네 가지지. 해석 공식 잠깐. 이게 우리가 익숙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냥 요거는 해석을 이렇게 썼는데 수정을 좀 할게. 분사구문의 기본 형태가 네 가지지. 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얘는 뭐뭐 한다 했다. 얘는 뭐뭐 된다 됐다. 뭐냐 이거. 뭐뭐 된다 됐다. 수동이니까. 얘는 뭐뭐 했다. 얘는 뭐뭐 됐었다. 그렇지? 뭐뭐 한다 했다. 뒤에가 주절의 동사가 과거면 그냥 했다고 현재면 한다야. 얘도 뭐뭐 된다 됐다인데 뒤에가 현재면 뭐뭐 된다. 과거면 뭐뭐 됐다. 얘는 무조건 그냥 뒤에 주절보다 과거야. 그러니까 뭐뭐 했다. 뭐뭐 됐었다. 이거라고. 다시 뭐뭐 한다 했다. pp 뭐뭐 된다 됐다. having pp 뭐뭐 했다. having been pp 뭐뭐 됐다. 콤마 해석이 중요해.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뭐라고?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됐지? 다시 할게. 인간이다. 그래서 뭐뭐 한다. 이렇게 하라고 그냥. 그렇지? 인간이다. 그래서 항상 내가 해온 것도 아니다. 올바른 것을. 이거야. 요걸 먼저 얘기할게. 도치된 주어에 내가 써놨어 이거. 해석 공식에 그것도 봐봐. 도치된 주어 참고해서 찾아봐봐. 몇 페이지냐. 지금 바로 찾을게 그냥. 도치된 주어. 여기 있지?
요거 부정어 강조와 뭐뭐도 역시 뭐뭐하다. 요거 봐봐. 그러니까 얘가 쓴 거는 neither A nor B 이거 얘기한 건데 얘는 이제 앞에 부정문 나왔고 이제 neither 나온 거, nor 나온 거 요거야. 앞에 부정문 나오고 부정어구 강조랑 얘랑 같이 봐. 같이 형광펜 칠하고. 그러니까 부정어가 앞에 나오면 비동사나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튀어나온다. 요거에 대한 거였고 그 다음 긍정문 다음에 so를 쓰고 부정문 다음에 neither나 nor를 쓴다. 요거에 대한 거야. 이거 캡처를 하든가 필기하든가 하고 이걸 넘어가게. 그녀는 키가 크다. So am I. 나도 커. 그러니까 앞에가 긍정이면 so, 부정이면 no나 neither, neither로 바꿔야 돼. 그녀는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도 그래. 그러니까 부정문이니까 no를 쓰는 거고 얘는 앞에가 긍정이니까 so 쓴 거야. 됐지? 그 다음 앞에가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 그대로 써. 앞에가 can, 조동사 있으면 그대로 써. 근데 일반 동사가 있거나 do, does, did. 아, 당연히 no가 있다는 얘기는 부정이라는 얘기니까 doesn't, don't, didn't가 있단 말이야. 그거 그대로 써. nor does인데 당연히 I니까 do로 바뀐 거지. 됐지? 이렇게 되면 뭐냐? 그녀 키가 크다. 나도 그래. 그녀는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도 그래. 여기서 끝나 그냥. 주어에서 끝나면 그냥 끝나는데 밑에 봐봐. <clears throat> 나는 기대하지 않는다. 이거 내가 쓴 예문 아니고 그냥 롱맨 00 사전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퍼온 건데 뭐 지들이 뭐 이거 내가 하겠어? 뭐 저작권 안 걸리지? 나는 기대하지 않는다. 아이들이 무례할 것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리고 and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Nor do I expect. 또한 나는 기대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nor를 갖다가 그냥 첨가로 하면 돼. 첨가로. 그렇지? 그러니까 주어에서 끝나면 그녀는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 역시 마찬가지다. 하면 되는데 이 주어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나오잖아? 이렇게 하라고. 또한 이렇게 하라고 nor를. So는 또한 똑같이. 또한 주어는 동사 하기도 한다. So는 nor나 neither는 부정이니까 또한 주어는 뭐뭐 하지도 않는다. 그렇지? 또한 주어는 뭐뭐 하지도 않는다. 또한 나는 기대하지도 않는다. To be disobeyed. Obey가 순종하다. Disobeyed 불순종하다. Be disobeyed니까 불순종된다. 즉 애들에 의해서 불순종되는 것을 기대하지도 않는다. 요거라고. 이게 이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요 위에 문장이 위에 문장부터 만만치가 않은데 요게 원래는 뭐였냐? 이거였어 원래. 원래 내가 not always가 무슨 부정? 부분 부정이지. 항상 뭐뭐한 건 아니다. 그지? 항상 뭐뭐한 건 아니다. 내가 항상 100점 맞는 건 아니다. 무슨 말이야? 거의 100점 맞는데 아닐 때도 있다. 얘가 앞으로 빠진 거야. Not always가. 부정어니까 앞으로 빼고 have가 쫓아나간 거야. 부정어 도치, 부정어가 앞에 나가면 비동사나 조동사 have pp에선 have가, be pp에선 be가, be ing에서 be가 다 조동사로 들어가거든. 얘를 앞으로 뺀 거야. 그래서 not always have I done 이렇게 된 거야. 항상 내가 옳은 것을 해온 건 아니다.
또한 역시 내가 완전히 자랑스러워하는 것도 아니다. 됐지? 그러니까 I am completely pride인데 am이 원래 당연히 I 다음에 나온 건데 nor가 앞에 있으니까 앞으로 나온 거라고. 그렇지? 또한 내가 완전히 자랑스러워하는 것도 아니다. 모든 결정에 대해서. 어떤 결정? 내가 만든, 내가 내린. 하지만 나는 배웠다. 내 교훈, 아, 내 실수들로부터 배웠다. 그리고 endeavor, 노력이 여기 endeavor가 뭐랑 병렬 구조가? mistakes랑 병렬 구조라고 해도 돼. 근데 나는 배워왔다. 뭐에서? 내 실수들에서. 그리고 노력에서. 어떤 노력? 향상하려는. 정답 없어. 그러니까 endeavor가 얘랑 병렬 구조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have learned 얘랑 병렬 구조일 수 있어. 나는 배워왔다. 그리고 노력한다. 향상하기 위해서. 뭐가 정답이야? 몰라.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거 정답 아니야. 문맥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Rarely do meteors blaze. 이것도 부정어지. 게임하는 놈들은 뭐 rare템 뭐 이런 거 말하더라고. 그지? rare가 희귀한이지. 형용사. rarely가 좀처럼 드물게 거의 뭐뭐 않다. 왜? 얘가 하는 일이 희귀한 거야. 그래서 거의 뭐뭐 않다. 이게 된 거고 얘도 해석 공식에 여기 안에 있지. rarely. 형광펜 좀 잘 칠해. 그냥 색칠놀이 하듯이 싹 칠하지 말고 나올 때마다 어, 이 단어 나왔네? 칠하라고. 그렇지? 자, 그러니까 meteors rarely blaze인데 rarely가 앞으로 나가서 blaze 어떻게 방법이 없지. 그러니까 blaze 두 단어 바꾸면 뭐야? Do blaze지. 자, 일반 동사는 무조건 두 단어 바꿀 수 있는 거 알지? look. 이건 뭐야? Do look. looks는 does look. 그래서 중간에 생략된 do, does, did를 꺼내면 뒤에가 동사 원형으로 바뀌고 이게 숨어있는 조동사란 말이야. 이게 앞으로 간 거지. 이거 넘어갈 테니까 이해 안 되면 얘기해. 밑에도 나오구나. 그냥 얘기를 할게. 자, 동사가 크게 보면 세 종류잖아. 비동사냐, 조동사냐, 일반 동사냐 이건데 여기 부정어가 앞에 있으면 뭐가 따라 나와? is가. 그렇지. 부정어가 앞에 있으면 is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부정어 앞에 있으면 can이 튀어나오고. 근데 일반 동사는 likes를 앞으로 보낼 수도 없고 방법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반 동사는 어떻게 해? 항상 일반 동사는 두 단어로 바꿀 수 있다. 뭐로? Do, does, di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likes니까 당연히 뭐야? does. liked 과거면 did. 뒤에는 동사 원형으로 바꾸는 거야. 왜? 얘를 숨어있는 특수 조동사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얘를 이제 앞으로 보내는 거야. 부정어가 됐을 때. 그래서 meteors rarely blaze인데 blaze 두 단어 바꿔서 앞으로 뺀 거라고. 되지? 그러니까 유성은 거의 빛나지 않는다. meteor는 유성이야.
그러니까 유성이니까 그 유성이 우주에서 떠다니는 게 이제 대기권 안에 들어오면 이제 빛 타지. 불타잖아, 그지? 대기권 안에서 타면서 불빛이 막 이렇게 나오지. 이때는 meteor야. 근데 땅에 떨어지면 meteorite야. 그렇지? 땅에 떨어지면 운석. 됐지? Meteorite. 그러니까 유성체 별똥별은 거의 빛나지 않는다. 몇 초 이상 동안. More than이 뭐뭐 이상이지? A few seconds. 몇 초 이상 동안 거의 빛나지 않는다. Once they enter. 일단 그것들이 들어오면. enter 타동사인 거 알지? 뭐뭐에 들어오다. 일단 그것들이 지구의 대기권에 들어오면. 이것도 똑같이 부정어가 앞에 나왔으니까 도치된 거지. Only after people have become parents themselves. 이것도 웃긴 게 얘는 부정어가 앞에 나왔으니까 have가 앞에 나와도 돼. 얘랑 마찬가지 경우로. 그렇지? 얘도 원래 얘가 도치된 게 앞에 건 도치를 잘 안 하거든? 얘가 한 거야. 그러니까 not always 이걸 갖다 도치하는 거 잘 좀 드문데 I have always not always done 이렇게 하는데 얘까지 그냥 도치해버린 거라고. 그래서 얘 have가 앞에 따라 나온 건데 얘는 또 안 나왔지. Only after 다음에 people have become have가 앞에 안 나왔지. 그러니까 이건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 그 선택사항이 앞에 있는 거는. 자, 사람들이 부모가 된 후에 only 된 후에야, 된 후에만, 그들 자신이 부모가 된 후에만 do they realize. do가 원래 어디 있었니? realize 앞에 합치니까 그냥 realize. do가 왜 튀어나온지 알겠지? 앞에 것 때문에. 그들은 깨닫는다. 뭐를? Debt가 이거 B 발음이 안 되지. 그래서 debt야. Debt가 원래는 빚인데 머리 빗는 거 말고 저 빚지는 거. Debted는 빚진, indebted는 속안에까지 빚진. 그러니까 뭐 난 그 친구한테 빚이 있어. 갚아야 될 빚이 있어. 무슨 얘기야? 은혜를 입고 있다는 얘기지. 고마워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they are indebted인데 그들은 은혜를 입고 있다. How indebted? 얼마나 은혜를 입고 있는지 그들이. 됐지? 그래서 indebted가 원래 여기였는데 앞으로 빠진 거. 왜? 그들이 깨닫는다. 뭐를? 간접 의문으로 바꾸기 위해서 의주동으로. 그래서 how indebted 의 주어 동사. 얼마나 그들이 은혜를 입고 있는지. 뭐와 뭐에게? 그들의 부모님들에게. Behind the seemingly effortless performance. 겉보기에 노력 없는 어떤 공연, 뭐에 전문적인 음악과 어떤 그 연극에 theater, 극장에 그 전문적인 음악과 또 극장에 노력 없이 겉보기에는 노력 없이 보이는 공연 behind 너머에 되니 음악과 연극 공연 너머에 are 있다. Behind가 뒤지? 얘가 이 문장의 동사지? 있다. 뭐가 왜 is가 아니라 are야? Years of hard work and training. 복수가 주어니까. 수년간의 hard work, 열심히 하는 노력과 트레이닝이 있다. 자, 장소 전명구.
장소 부사어구나 전명구 다음에 이제 도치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얘를 두 문장 들었지? 자, 요 문장과 요 문장 차이가 뭐니? It is on the desk와 the book is on the desk 차이가 뭐야? 주어가 얘는 명사, 얘는 주어가 대명사지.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는 위치를 강조할 때 on the desk만 앞으로 보내. 그러니까 on the desk it is야. 근데 주어가 명사일 땐 얘랑 주어랑 장소 전명구나 부사가 순서를 바꾸는 거야. 서로 교환하는 거야. On the desk is the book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장소 전명구 다음에 동사, 대개 비동사 나오는데 동사가 나오면 그냥 여기서 끊어서 책상 위에 있다. 비동사 하면 100% 그냥 있다. 책상 위에 있다. 뭐가? 단수 주어가. 알겠지? 근데 방금 거는 are 있다. 장소 전명구 다음에 그냥 비동사 하면 100% 뭐라고? 있다. 뭐가? 복수 주어가. 고생했다.